오늘은 호캉스 하는 날. 방콕 여행 이후로 너무 여행 가고 싶어가지고 여기저기 알아봤는데 사실 지금이 한국이 제일 날씨가 좋은 때기도 해서 국내 여행이나 국내 호캉스를 좀 다녀보려고 오늘은 호캉스를 하기로 했습니다. 여기서 노보텔 앰배서더 서울 동대문 한 세 번 정도 숙박해본 경험이 있는 곳인데 좋은 기억이 많았어서 수영장도 있고 이그제큐티브 룸으로 예약했습니다. 체크인을 하러 올라가 봅니다.
객실이신데 맞으세요?
네.
신분증 하나 명의의 카드 하나 주시겠어요?
네.
저희 주차하신 건 따로 없으세요?
네.
네.
체크인 완료. 원래 이그제큐티브 라운지에서 따로 했던 것 같은데 바뀌었나 봐요. 어, 내려가는 거였는데 뭐. 천칠백삼 호인데 끝방을 배정받았어요. 끝방 좋아. 들어가 봅시다. 으이씨, 잠깐만. 오, 무거워. 따라란딴. 어머, 어머, 카드, 카드 어디다 꽂냐. 됐다. 오, 티비 방 크고 객실은 크진 않은데 아늑합니다. 욕조 없는 샤워실 룸이고 어메니티. 여기는 뭐, 미니바가 유료겠지? 침대가 엄청 어우, 좋아 좋아. 크진 않지만 좋고 여기서 업무 같은 거 볼 수 있고. 오, 괜찮은데? 뷰 볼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. 오, 좋은데? 그렇습니다. 이제 배돌이 언니가 오기를 기다리면 돼. 여기는 이렇게 기가진이랑 뭘 해가지고 홈시어터 어쩌고저쩌고 하더라고요. 여기도 봐볼까? 어, 뭐야, 안 열리는데? 어라라? 이거는 무료.
도리 언니가 왔습니다.
이거 먼저 로지.
우리 저희는 이제 이그제큐티브 라운지에서 저기 티타임, 티타임 가지고 수영장 가서 놀고 해피아워 즐기고. 와, 이그제큐티브 라운지입니다. <laughs> 뭐 메뉴가 다양하지는 않은데 이 시간에는 그래도 먹을 건 별로 없지만, 근데 아까 수영장 예약할 때 보니까 평일에는 저녁 수영을 운영 안 하나 봐. 그 시간대가 없더라고. 아, 그리고 오늘 하루 한 번 이용할 수 있고 내일도 한 번 이용할 수 있으니까. 그러니까 제대로 건강하게 안 챙겨 먹어가지고 빠진 살?
어,
음.
챙겨 먹었는데.
그래도 빼, 그래도 뺀 게 나아. <laughs> 그래도 빠, 빠졌잖아.
알지.
아무것도 안 하고 찐 거보단 아무것도 안 하고 빠진 게 낫지. 아, 이거 왜 이렇게 답답해.
그냥 그냥 벌렁벌렁하지만 않으면 돼.
투피스잖아. 나처럼 똥꼬 낄 일은 없으니까.
벌렁벌렁만 안 하면 돼.
벌렁벌렁이 뭐야?
이렇게 헐렁헐렁.
허리가 헐렁헐렁할 일이 나는 없어. 허리가 헐렁헐렁할 거라는 생각은 상상, 상상조차.
아니 하필이면 그 내가 가- 내가 사고 싶었던 색상 키 백육십오에 뭐 오십오 킬로그램인데 엑스라지 괜찮았다고 막 이렇게 써놓은 거야.
어. 에?
그러면은
그럼 그건 라지가, 그건 엑스라지가 아니, 엑스라지에 대한 모독이지 그건.
그래가지고 어? 아 이게 좀 많이 작게 나왔나? 이 사람이 막
내가 라지를 샀는데 똥꼬가 꼈는데. <laughs> 그럼 난 어떻게 살라는 거야?
아 그래도 막 막 너무 쪼여서 엉덩이 막 두 두 개로 분리되는 것보다 그냥 헐렁한 게 낫다 이러면서.
내가, 나 엉덩이 네 개 됐어 아까. 노보텔 앰버서더의 룸서비스를 구경합니다. 햄버거랑 감자칩 사만 원.
와스.
<laughs> 생선구이 정식 삼만 원. 아무튼 근데 어 근데 사진이 되게 맛있어 보여. 근데 내가 예전에 그 그랜드 하얏트 최근에 가서 룸서비스를 큰맘 먹고 먹어봤거든?
음, 음,
맛있다. 그 근데 검색해보니까 거기가 룸서비스가 맛있다고 정평이 나 있더라고.
음.
그래서 먹었지 나도. 전복 갈비찜 사만 원. 근데 전복 갈비찜은 어 뭔가 왜 한식 한식은 왜 납득이 가지?
그건 전복 갈비찜은 괜찮아. 이해할 수 있어.
근데 신선한 제철 과일 사 종 사만 사천 원. <laughs> 키즈 메뉴 어른이 먹으면 안 되나요? <laughs> 야채볶음밥 만 구천 원. <laughs> 제일 싼데. 안 되나. 오, 소프트 드링크는 의외로 삼천 원이라는 가격에 형성돼 있어. 만 원 할 줄 알았는데.
이십 층으로 가면 됩니다. 수영장 갑니다. 오, 오, 오. 챙겼어. 개웃겨. 한 명은 마스크 두고 오고 한 명은 신발 두고 와서 한 번씩 갔다 옴 다시. 아, 좋다. 안녕하세요. 천칠백삼 호요.
천칠백.
햇빛 쩔어. 사람 왕 많음. 어쩌지? 일단 그러면 가보자. 오! 지금 뭔가 되게 자연스러워. 오! 친구가 어. 아, 눈 아파. 아.
내 얼굴 아닌데?
화장한 것처럼. 어, 입술도.
<laughs> 내 얼굴 아닌데?
화... 어, 춥네, 진짜로.
어, 추워.
나오니까.
밖에 나가면 이렇게 추워.
지금 언니 일 센티미터거든? 일 센티미터 배터리.
따따라.
해피아워를 즐겨보겠습니다. 오, 잠시만요. 사진 먼저 찍을게요.
안녕하십니까.
오, 과일도 있고, 맥주도 있고. 오, 여기 디저트도 장난 아닌데? 좋아.
과자는 안 좋아하세요?
과자요? 예, 과자를 단, 단 걸 별로 안 좋아해서.
오, 먹어보겠습니다. 예, 먹어보자고.
브라운 치즈가 얼마 남지 않았어.
어, 누군가가 잘라놓은 게 있어.
어, 그거 나야.
아, 진짜? 브라운 치즈가 맛있길래 가져왔습니다. 카푸치노. 이제 해피아워를 먹고 왔는데 와, view가 끝내주네. 와, <gasps> 너무 예쁜데? 날씨가 지금 오늘 너무 좋아. 이제 좀 쉬어보겠습니다.
왜 호텔에 와서 일을 하시는 운명에 처해지신 거죠?
저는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<laughs> 병에 걸렸어요. 떡볶이가 너무 과하게 돌리신 거 아닐까요?
그러니까. 예.
예. 우.
지금 시각은 여섯 시 사십이 분. 조식 먹으러 가는 길. 놀라운 건 배돌이 언니는 잠을 안 잠. <laughs> 일하느라고 잠을 안 자. 언니가 조식 먹으러 가자고 깨웠는데 벌떡 일어났어. 근데 웃긴 건 눈 뜨자마자 배고픔. 안녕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좋다. 아, 우동면 이거 우동이구나. 좋아.
아까 들어가면서 무슨 생각했냐면 우리 일 등인가 했어.
응. 나도 그 생각 해, 하긴 했거든? 역시. 세상은 녹록지 않았어. 노트북 들고 수영장 간 사람 본 적 있나요? 레전드. 프리랜서 하지 마세요, 여러분. 그냥 일하지 마세요. 길거리에 나앉을 때까지 노세요.
실내 수영장도 있고 실외 수영장도 있는데 역시 여전히 사람이 많네. 여기다. 살짝 그늘져서 노트북을 하기에도 안성맞춤이네.
다 왔어, 다 왔어.
나가는 순간까지도 일을 하고 있는 배돌이 씨는 오늘도 바쁘다. 뚠두루두루두루두루두룬. 체크아웃 합니다. 저 언니는 노트북을, <laughs> 노트북을 닫지 못했어. 체크아웃 하러 왔는데 일하는 사람.
죽고 싶다.
전생에 무슨 죄를 지으셨나요? 당장 보세요. 가보자고요. 네, 네, 네. 와, 미쳤다.
새끼.
와.
아, 김치. 뭐랄라.
<gasps> 미쳤어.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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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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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너무 맛있어 보여서. 이거거든.